자, 연립방정식을 풀어라 문제. 자, 1번 보면 3의 x승 2의 y승이 576이야. 답답해. 우리는 연립방정식의 핵심은 한 문자를 소거하는 게 핵심이야. 그러기 위해서는 1차가 필요한데 요 밑에 거를 보니까 y 빼기 x는 뭐야? 루트 2의 4제곱 이래 되죠. 혹은 여러분 싫으면 이렇게 하든가 루트 2의 루트 2의 4제곱 이렇게 하면 4가 되니까 루트 2를 없애면 되잖아. 따라서 y는 x 더하기 이게 얼마죠? 16인가? 이렇게 놓고 주어진 데 집어넣어요. 이제 3의 x승 2의 x 더하기 16은 576이에요. 자, 얘는 3의 x승 2의 x승 곱하기 2의 16승은 16이 맞나? 잠깐만요. 4 아니야? 4지? 너무 크더라 어쩐지. 4. 4예요. 576은 4로 나눌까? 4, 1은 4, 4, 4, 16, 4, 4, 16. 또 4로 나눌까요? 4, 3, 12, 4, 6, 24. 그러니까 이게 뭐야? 2의 4제곱 곱하기 36이잖아. 그래서 얘를 없애면 6의 x승이 36이니까 6의 제곱. 따라서 x는 2, y는 x에 2 넣으면 6이 되잖아. 이렇게 푼다. 1차식 한 문자 소거하자 생각하시고. 자, 그 다음 2번은? 2번에도 어딘가 1차가 나오나요? 얘가 로그 루트 5의 루트 5의 제곱이니까 결국은 x 빼기 2y는 5가 나와. 이거 하나. 자, 그 다음은 또 진수 조건상 여기 하나 적자고요. X 빼기 x가 5보다 크다. 2y 더하기 3이 0보다 크다. 혹시나 이게 필요할지 모르니까 하나 적어놓고. 자, 여기는 밑이 2고요. 밑이 4니까. 자, 뒤에 거를 밑이 앞, 뒤, 밑, 여기 있는 요놈을 밑을 4로 고치면 요 제곱하면 위에도 제곱하면 되잖아. 그래서 4의 x 빼기 5의 제곱은 로그 4의 여기에 로그 4의 4니까 4 갈로 2y 더하기 3 이렇게 나오지. 자, 그러면 x제곱 빼기 10x 플러스 25는 8y 더하기 10이에요. 여기서 뭘 없앨까? Y를 없애는 게 낫겠다. 여기가 얘는 4 곱하기 2y니까 2y는 X 빼기 5잖아. 자, 열심히 합니다. 그럼 x제곱 빼기 14x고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8이잖아. 플러스 8 33은 0. 11과 3. 따라서 x는 11과 3이에요. X가 11이고 3. 만약에 그때 y는 얼만데? X가 11이면 우리는 뭐 6, 3이잖아? 3이면 마이너스 1이지. 그러면 다 됐나? X는 5보다 커야 되는데 여기가 3이잖아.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 조건에서 x는 5보다 크고 되는 형태는 x는 11, y는 3. 그래서 x는 11, y는 3이야. 열심히 풀었는데 놀래라. 진수 조건을 따지지 않으면 계산이 힘들어져. 계산이 틀릴 수가 있으니까 확인을 좀 해주시고. 오케이.